중고등학교 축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순서에 K-팝을 선보이고 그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나라가 한국의 소녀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국어 퀴즈 대회가 학교에서 가장 큰 행사라고 하시면 믿으실까요? 우리에게는 너무나 일상적이고 익숙해서 때로는 그 가치조차 잊고 지내는 것들이 지구 반대편 어느 낯선 땅에서는 한 사람의 인생을, 아니 한 마을 전체의 운명을 바꾸는 거대한 기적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요. 지도 위에서는 그저 중앙아시아의 웅장한 산맥 아래 고요히 자리한 우리에게는 이름조차 생소한 작은 나라일 뿐이에요. 하지만 지금 그곳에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야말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 매일같이 매순간 벌어지고 있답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그리고 왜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모든 것을 걸고 모든 것을 배우고 싶어하게 만든 걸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의문의 중심, 중앙아시아의 숨겨진 심장부, 키르기스스탄의 경이롭고도 가슴 벅찬 현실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 합니다. 그 전에 잠깐, 정말 딱 1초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믿기 힘든 한국의 또 다른 위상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데 정말이지 상상 이상의 엄청난 힘이 된답니다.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이야기냐고요? 얼마 전 제가 활동하는 유럽의 한국제 저널리스트 온라인 포럼에서 마치 도시괴담처럼 떠도는 짧은 영상 클립 하나가 모든 논쟁의 시작이었습니다. 키르기스스탄에서는 한국인 관광객이 길을 잃으면 현지인들이 서로 자기 집에 모셔가려고 경쟁을 벌인다. 심지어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알면 즉석에서 국민 영웅 대접을 받으며 마을 전체의 한국어 선생님이 된다고. 영상 속에는 어설프지만 또렷한 한국어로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우리 마을에 희망이 생겼어요. 라고 외치는 아이들의 순수한 눈망울과 그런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감격과 어쩔 줄 모름이 뒤섞인 표정을 짓고 있는 평범한 한국인 여행객의 모습이 짧게 담겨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주로 활동하며 세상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찾아 헤매는 프리랜서 저널리스트 소피 뒤퐁이에요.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그 영상을 보고도 한동안 그 내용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제 취재 수첩 가장자리에 희미하게 적혀있던 저에게는 그저 텐산산맥의 만년설과 유목민의 후예들이 살아가는 신비로운 초원의 나라 그 정도의 이미지가 전부였거든요. 그런 곳에서 한국인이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구원자처럼 떠받들어지고 한국어가 미래를 여는 유일한 마법 주문처럼 여겨진다고요? 이것은 단순한 한류 열풍을 넘어선 거의 국가적 경배에 가까운 현상처럼 보였습니다.
정말로 저런 일들이 저 나라에서는 일상처럼, 그것도 아주 열광적으로 벌어진다는 말인가? 무엇이 그 순수해 보이는 사람들을 이토록 한국이라는 존재에 모든 것을 걸게 만드는 걸까? 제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세상을 향한 뜨거운 호기심과 진실을 파헤치고 싶은 기자로서의 열정이 마치 휴화산이 깨어나듯 격렬하게 용솟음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나라를 취재하며 겪었던 그 어떤 경험보다도 더 강렬한 이끌림이었죠. 결국 저는 진행 중이던 모든 취재 계획을 전면 보류하고 바로 다음날 아침 키르기스스탄의 수도 비슈케크로 향하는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야 말았습니다. 제 두 눈으로 직접 그 경이로운 현상의 실체를 확인하지 않고는 도저히 단 하루도 평온하게 잠들 수 없을 것 같았으니까요. 과연 그곳 키르기스스탄에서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감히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의, 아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한국을 향한 열정과 순수한 동경이 펼쳐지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그저 한때의 신기루처럼 부풀려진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불과할까요? 제 심장은 마치 처음으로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탐험가처럼 흥분과 기대로 세차게 뛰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끝없이 펼쳐진 중앙아시아의 광활한 밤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수없이 제 자신에게 다짐하고 또 다짐했죠.
소피, 네 모든 감각을 곤두세우고 네 마음을 활짝 열고 그들의 삶 가장 깊숙한 곳으로 뛰어들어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를 찾아내는 거야.
이제 곧 그 모든 소문과 궁금증 뒤에 두껍게 가려져 있던 키르기스스탄의 진짜 맨 얼굴, 그리고 그들이 그토록 열망하고 닮고 싶어하는 한국의 진짜 모습이 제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금 전 마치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가는 신비로운 관문처럼 느껴지는 비슈케크 마나스 국제공항에 드디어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비슈케크 마나스 국제공항에 첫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저는 온몸으로 느껴지는 이 기묘한 열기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공항 곳곳에는 마치 한국의 어느 지하철역처럼 유창한 한국어로 길을 안내하는 현지 공항 직원들이 눈에 띄었고, 입국 심사대에서는 제 프랑스 여권을 본 심사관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프랑스에서 오신 귀한 손님, 한국의 친구 나라 키르기스스탄에 오신 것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라고 또렷한 한국어로 외치는 통에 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모두 깜짝 놀라 그를 쳐다봤답니다. 그의 가슴에 달린 이름표에는 누르벡이라는 키르기스 이름 아래 자랑스럽게 명예 한국인 홍보대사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를 마중 나온 사람은 현지에서 작은 여행사를 운영하며 한국인 관광객 전문 가이드를 한다는 굴라라 씨였어요. 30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녀는 K-드라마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세련된 패션 감각에 한국의 최신 유행어를 섞어가며 저를 맞이했죠.
소피 기자님, 아니, 소피 언니. 어서 오세요. 지금 키르기스스탄은 언니 취재 때문에 거의 축제 분위기예요. 한국에서 온 것도 아닌데 한국 이야기 취재하러 프랑스에서 유명한 기자님이 직접 오셨다고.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오늘 저녁 국영방송국 메인 뉴스에도 기자님 입국 소식이 나갈 예정이랍니다.
저는 그 전에 제 입국 소식이 뉴스에 라며 할 말을 잃고 그녀의 차에 올라탔습니다. 굴라라 씨의 차를 타고 비슈케크 시내로 들어서는 길은 그야말로 입을 다물 수 없는 충격의 연속이었어요. 이곳이 정말 중앙아시아의 한복판이 맞을까요? 아니면 제가 순간이동이라도 해서 서울의 어느 위성도시에 와 있는 걸까요? 거리에는 대장금 갈비찜 전문점, 별에서 온 그대 K뷰티쇼, 부산 아지매 국밥집 같은 한글 간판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줄지어 늘어서 있었고, 심지어 시내 중심가의 가장 큰 백화점 건물 전체가 거대한 태극기 문양의 LED 조명으로 밤새도록 빛나고 있었답니다. 낡은 소련 시절 아파트 단지 창문마다 K-팝 아이돌 그룹의 포스터가 경쟁하듯 붙어 있었고, 공원 벤치에서는 할아버지들이 휴대용 라디오로 한국 트로트를 들으며 장기를 두고 계셨어요. 굴라라 씨가 마치 자기 일처럼 뿌듯한 표정으로 말했죠.
우리 키르기스스탄은 이제 제2의 한국이 아니에요. 소피 언니. 우리는 그냥 작은 한국 그 자체가 되고 싶은 거랍니다. 그래서 한국 대통령이 방문하시면 카퍼레이드를 하려고 작년부터 주요 도로 아스팔트 공사도 새로 싹 다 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굴라라 씨도 정말 이런 곳까지 취재하실 줄은 몰랐다며 혀를 내두르는 비슈케크 외곽의 한 허름한 마을 공동회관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는 매일 새벽 동이 트기도 전에 온 마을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같이 모여 한국의 국민체조와 새마을운동 노래를 부르며 하루를 시작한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었거든요. 반신반의하며 도착한 마을 회관 앞마당. 정말로 수십 명의 마을 주민들이 열을 맞춰 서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우렁찬 구령에 맞춰 일사불란하게 국민체조를 하고 있었어요. 체조가 끝나자 이번에는 구성진 새마을 노래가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마치 수십 년 전 한국의 어느 시골 마을처럼 진지한 표정으로 노래를 따라 불렀죠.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그들의 눈빛은 너무나도 진실했고 그들의 목소리에는 가난을 벗어나 한국처럼 발전하고 싶다는 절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동경이나 유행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생존이었고 절박함이었으며 한국이라는 나라가 자신들의 운명을 바꿔줄 유일한 희망이라는 처절한 믿음이었습니다. 체조와 노래가 끝나고 마을 이장님이 제게 다가와 수줍게 악수를 청하며 말했어요.
프랑스에서 오신 귀한 기자 양반, 우리 마을은 매일 이렇게 한국의 정신을 배우고 있소. 언젠가는 우리도 한국처럼 부자 나라가 될 수 있겠지요. 혹시 한국에 돌아가시면 우리 마을에 한국인 선생님 한 분만 좀 보내달라고 대통령께 전해주시오. 우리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줄 선생님이 너무나 부족하답니다. 선생님만 보내주시면 우리 마을에 가장 좋은 집과 가장 귀한 양을 대접하겠소.
그의 주름진 손을 잡고 있는 제 손이 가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비슈케크 시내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한 한국어 능력시험 대비 학원을 찾아갔습니다. 3층짜리 건물 전체를 사용하는 그 학원은 마치 한국의 입시 전쟁을 방불케 하는 열기로 가득 차 있었죠. 복도에는 다음 수업을 기다리는 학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고 강의실 안에서는 수백 명의 학생들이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모의고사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벽에는 토픽 6급 합격, 인생 역전, 너도 갈 수 있다, 한국 드림 같은 자극적인 문구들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어요. 학원 원장님은 저를 보더니 마치 구세주라도 만난 듯 두 손을 잡고 하소연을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기자님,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국인 선생님이 너무너무 부족해서 죽을 지경입니다. 학생들이 매일 수십 명씩 몰려드는데 가르칠 선생님이 없어요. 혹시 기자님, 주변에 한국분 아시는 분 안 계십니까? 그냥 한국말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저희가 비행기 표부터 숙식까지 전부 제공하고 월급도 키르기스스탄 최고 대우로 맞춰드릴게요. 제발 제발 선생님 좀 구해주세요.
그의 절박한 표정은 연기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정말로 눈물까지 글썽이고 있었죠. 저는 그 학원을 나오면서 생각했어요. 이곳 키르기스스탄은 지금 마치 한국행 KTX 특급 열차의 출발 플랫폼 같다고. 모두가 그 열차에 올라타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필사적으로 매달리고 있었습니다. 그 열차의 최종 목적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정말로 꿈에 그리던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거대한 코리안 드림의 소용돌이 속에서 가장 절박하고도 순수한 이야기를 찾아 더 깊숙이 들어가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의 끝에는 우리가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던 한국의 또 다른 얼굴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수도 비슈케크에서의 며칠은 제게 키르기스스탄의 뜨거운 코리안 드림의 단편만을 보여주었을 뿐이었어요. 저는 이 열풍의 가장 순수하고도 절박한 진원지를 찾아 텐산산맥 깊숙한 곳에 숨겨진 작은 마을 아크수우로 향했습니다.
소피 언니, 정말 그곳까지 가시게요? 거긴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인데.
현지 코디네이터 굴라라 씨는 걱정스러운 눈빛이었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어요.
인구 소멸 직전의 산골 마을이 한국에서 온 단 한 가족 때문에 운명 전체가 뒤바뀌고 있다는 믿기 힘든 소문. 그것이 사실이라면 저는 그 기적의 현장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몇 시간을 달려 도착한 아크수우 마을. 제 눈앞에 펼쳐진 것은 굴나라 씨의 말처럼 정말이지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이었어요. 낡고 허름한 흙집 몇 채, 먼지 날리는 좁은 길, 그리고 간간이 마주치는 양떼와 몇 분의 노인들. 이곳에서 대체 어떤 기적이? 제 마음속에 실망감이 스며들기 시작할 무렵이었죠. 하지만 바로 그때 마을 어귀의 가장 큰 나무 아래 저는 제 평생 잊지 못할 광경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수십 명의 아이들이었습니다. 마치 작은 병아리들처럼 옹기종기 모여 앉아 30대 후반으로 보이는 한 한국인 여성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숨을 죽인 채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에는 낡은 한국 전래 동화책 한 권이 들려 있었고 그녀의 낭랑한 목소리는 키르기스스탄의 맑은 하늘 아래 어떤 음악보다도 아름답게 울려 퍼지고 있었죠.
그래서 심청이는 눈먼 아버지를 위해 인당수에 몸을 던졌답니다.
이야기가 끝나자 아이들은 일제히 탄성을 터뜨렸고 몇몇 여자아이들은 금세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그 모습은 마치 수십 년 전 우리 할머니들이 라디오 드라마에 울고 웃던 바로 그 풍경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바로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 박지연 씨였어요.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남편 김민준 씨가 아이들에게 직접 만든 허름한 나무 책걸상을 나눠주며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그들은 1년 전 도시 생활의 허무함을 느끼고 진짜 삶의 의미를 찾아 이곳 아크수 마을로 1년 살기를 하러 온 평범한 한국인 부부였습니다.
저희가 처음 이 마을에 왔을 때 아이들 눈에는 뭐랄까 빛이 없었어요.
김민준 씨가 낮은 목소리로 제게 말했죠.
학교는 있지만 선생님이 부족해서 제대로 된 수업도 거의 없었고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아 다 도시로 떠나버려. 마을 전체가 마치 생기를 잃은 유령 도시 같았거든요. 그때 아내가 아이들에게 한국 동화책을 읽어주기 시작했는데 세상에 아이들 눈이 그렇게 반짝이는 걸 처음 봤어요.
박지연 씨는 원래 한국에서 작은 미술학원을 운영했다고 해요. 그녀의 다정한 목소리와 재미있는 그림 솜씨는 금세 마을 아이들 전체를 사로잡았죠. 그녀가 한국어로 동화를 읽어주고 한국 동요를 가르치고 태극기를 함께 그리는 그 작은 마당 수업은 어느새 아크수 마을 아이들에게 유일한 희망이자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그리고 마을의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하나둘씩 그 수업에 기웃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손주가 할아버지 사랑해요라고 한국말로 적은 쪽지를 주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구먼. 나도 저 글을 읽을 줄 알아야지.
마을 최고령이라는 75세 아산 할아버지는 매일같이 지연 씨를 찾아와 한글 가나다부터 배우기 시작했고 이제는 제법 긴 문장도 읽을 수 있게 되었다며 어린아이처럼 자랑하셨어요. 김민준 씨 부부의 집은 어느새 마을의 사랑방이자 작은 한국 문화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낮에는 아이들의 한국어 교실과 놀이터가 되고 밤에는 어른들의 한국어 야학당이자 한국 드라마 공동 시청 장소가 되었죠. 그들이 가져온 낡은 노트북 하나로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앉아 K-드라마를 보며 함께 울고 웃는 풍경. 그것은 제가 지금까지 취재했던 그 어떤 현장보다도 더 비현실적이고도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가장 큰 기폭제는 최근 몽골의 한국화 성공 사례를 직접 보고 온 마을 청년회장 탈란트의 역할이었어요. 그는 몽골에서 한국 기업들이 세운 공장과 한국식으로 개발된 신도시, 그리고 한국어를 배워 성공한 몽골 젊은이들의 이야기를 마치 눈앞에서 본 것처럼 생생하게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죠.
여러분, 몽골도 해냈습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가난했지만 한국을 배우고 한국을 따르면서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크수라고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도 저 한국인 가족을 우리 마을의 등불로 삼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한국에 겁니다. 우리 마을 전체가 하나의 작은 한국이 되는 겁니다.
그의 열변에 온 마을 사람들은 마치 독립투사처럼 주먹을 불끈 쥐었고 그날부터 아크수 코리안 드림 대장정이라는 거창한 이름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던 거예요. 그 후 아크수 마을에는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청년들은 자발적으로 돈을 모아 한국산 중고 컴퓨터 몇 대를 구해와 김민준표 IT 교실을 열었고 민준 씨는 밤낮 없이 그들에게 기본적인 컴퓨터 기술과 한국의 인터넷 문화를 가르쳤죠. 부녀회에서는 지연 씨에게 배운 김치와 불고기를 아크수 특산품 1호로 만들기 위해 연구를 거듭했고 매주 주말이면 한국 음식 나눔 잔치를 열어온 마을 사람들에게 한국의 맛을 전파했습니다. 심지어 마을의 양치기 소년들은 양떼를 몰면서도 손에는 작은 한국어 단어장을 들고 다녔고 저녁이면 모닥불가에 둘러앉아 서로에게 K-팝 가사를 가르쳐주는 진풍경이 매일같이 펼쳐졌어요. 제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것은 마을 아이들의 변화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뛰어놀기만 하던 개구쟁이들이 아니었어요. 그 작은 눈망울 속에는 한국에 가겠다, 한국어를 마스터하겠다, 우리 마을을 한국처럼 만들겠다는 어른들보다 더 뜨겁고 단단한 의지가 활활 타오르고 있었죠. 어느 날 제가 한 아이에게 물었어요. 얘야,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그러자 그 아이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요, 커서 우리 마을에 한국 회사 공장을 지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 엄마, 그리고 친구들이 모두 행복하게 일하게 할 거예요. 마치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멋진 사장님처럼요.
저는 그 순간 이 작은 마을에서 피어나는 거대한 희망의 크기에 압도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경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마을 전체의 운명을 건 처절하리만큼 순수한 생존을 위한 꿈이었던 것입니다. 김민준 씨 부부는 어느새 이 마을의 단순한 이방인 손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아크수 마을 사람들에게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대이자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려주는 축복과도 같은 존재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인 한 가족이 가진 따뜻한 마음과 작은 나눔이 이 절박한 땅에 얼마나 위대한 기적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지를요. 이것이야말로 제가 평생을 찾아 헤매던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이 기적의 현장을 더 깊이, 더 가까이에서 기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과연 이 작은 산골 마을의 코리안 드림은 어떤 모습으로 꽃피게 될까요? 그 산골 마을에서의 시간은 제 기자 인생을 통틀어 가장 강렬하고도 순수한 경험을 선사했어요. 김민준 씨 부부라는 평범한 한국인 가족이 뿌린 작은 씨앗이 척박했던 마을 전체를 희망이라는 거대한 숲으로 바꾸어 놓는 기적을 저는 매일같이 목격했으니까요. 그들의 1년 살기가 막바지에 접어들 무렵 마을에는 정말이지 믿을 수 없는 변화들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마을 아이들이 일을 냈어요. 수도 비슈케크에서 열린 전국 청소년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그곳 대표로 참가한 12살 누르와 몇몇 아이들이 당당히 대상을 포함한 주요 상들을 휩쓸어버린 거예요. 낡은 흙집 마당에서 김민준 씨 부부에게 배운 서툰 한국어로 자신들의 꿈과 마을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아이들의 모습은 심사위원들은 물론 대회를 지켜본 많은 키르기스스탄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고 합니다. 대회 이후 그곳은 기적의 한국어 교육마을로 조용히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교육 관계자들과 몇몇 언론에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마을 이장님은 연신 눈물을 훔치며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소피 기자 양반, 이게 다 꿈만 같소. 우리같이 가난한 산골 마을 아이들이 수도 애들을 이겼다니 다 저 한국에서 온 귀한 분들 덕분이오. 다 덕분이야.
아이들의 성공은 마을 전체에 엄청난 자신감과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부녀회에서 정성껏 만들던 이 마을표 한정식은 마침 그곳을 방문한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현지 SNS 인플루언서의 눈에 띄었고 그의 채널에 소개되면서 조용한 화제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긴 그냥 시골 밥상이 아닙니다. 이건 진짜 한국의 정이 담긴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음식이에요. 키르기스스탄에서 이런 맛을 느끼게 될 줄이야.
그의 포스팅은 순식간에 공유되었고 그곳은 이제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 키르기스스탄 속 작은 한국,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알려지며 주말이면 소수의 미식가나 특별한 여행지를 찾는 이들의 발길이 조금씩 이어지기 시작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김민준 씨 부부에게 배운 대로 친절한 한국어 인사와 함께 정성껏 음식을 대접했고 그들의 순박한 미소는 방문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그리고 마침내 김민준 씨 부부의 1년 살기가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마치 오랫동안 함께했던 가족을 떠나보내는 것처럼 깊은 슬픔과 아쉬움에 잠겼어요.
두 분이 떠나시면 우리 마을은 다시 예전에 조용하고 희망 없던 시절로 돌아가는 건 아닐까요? 제발 우리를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저희와 함께 더 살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들은 부부의 손을 놓지 못하고 눈물을 글썽였고 어른들은 차마 작별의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한 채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김민준 씨 부부 역시 밤새도록 잠 못 이루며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한국에서의 삶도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지난 1년간 정든 이곳 사람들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하기가 너무나도 힘들었죠. 그들이 떠나기로 예정된 날 아침, 마을 회관 앞마당에서는 조촐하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송별회가 열렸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부부가 가장 좋아했던 한국 노래를 서툴지만 함께 불렀고 아이들은 삐뚤빼뚤한 글씨로 쓴 감사 편지를 눈물과 함께 낭독했어요. 마을 이장님은 부부에게 이 마을 명예군민증과 함께 마을 사람들이 십시일반 정성을 모아 마련한 현지 장인이 만든 작은 나무 공예품을 선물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민 전체의 마음이요. 당신들은 우리에게 단순한 외국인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준 은인이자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함께할 가족이요. 부디 이 작은 선물을 보며 우리를 그리고 이곳을 잊지 말아주시오.
그 순간 김민준 씨와 박지연 씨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뜨거운 눈물을 터뜨렸고 그 눈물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촉촉이 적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마을 어귀로 차량 몇 대가 들어서는 것이 보였어요. 알고 보니 이 마을 아이들의 한국어 말하기 대회 수상 소식과 공동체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지역 신문과 방송에 작게 소개되었고 이를 눈여겨본 나린주의 주지사가 직접 마을을 방문한 것이었습니다. 주지사는 마을 회관으로 들어서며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고 깊은 감명을 받은 표정이었죠.
그는 김민준 씨 부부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하며 말했습니다.
두 분께서 머나먼 타국 이 작은 산골 마을에 베풀어 주신 헌신과 사랑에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이곳의 이 놀라운 변화는 우리 나린주 전체, 나아가 키르기스스탄 전체에 큰 귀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서 이 마을을 한 키르기스 문화 교류 시범 마을로 지정하고 주정부 차원에서 마을 내 작은 한국 문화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김민준 씨 부부에게는 나린주 명예문화대사 위촉을 제안하며 앞으로도 키르기스스탄과 한국 간의 교류에 힘써달라고 부탁했죠. 그 소식이 전해지자 그곳은 다시 한번 눈물과 환호의 축제에 휩싸였습니다. 김민준 씨 부부는 서로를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고 마을 사람들은 마치 자신들의 일처럼 기뻐하며 춤을 추었죠. 그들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대신 그곳에 남아 이 새로운 희망의 프로젝트를 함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파리로 돌아와 이 모든 기적 같은 이야기를 기사로 작성했습니다. 텐산의 작은 별 한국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다라는 제목의 제 기사는 유럽의 주요 언론에 소개되며 잔잔하지만 깊은 반향을 일으켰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 평범한 개인의 선한 영향력과 진심 어린 문화 교류가 국경과 인종을 넘어 얼마나 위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 감동하고 또 생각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따뜻한 문화와 그 문화를 몸소 실천하는 평범한 한국인들의 아름다운 마음씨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2025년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했던, 그러나 세상을 더욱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고 있는 진짜 대한민국의 또 다른 영향력입니다. 우리가 가진 문화의 힘, 우리가 가진 긍정의 에너지가 지구 반대편 누군가에게는 절망을 이기는 희망이 되고 한 마을의 운명을 바꾸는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고 함께 키워나가야 할 진정한 국가적 자부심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세상에 더 많은 기적 같은 이야기들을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